안녕하세요. 저는 김규혁 유튜브의 김규혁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제가 첼리스트 김규혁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즐겁게 감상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중국 쑤저우 유스 오케스트라에서 첼로 파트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여름에 오디션을 보고 입단하게 되었습니다. 오디션을 볼 때 부담감이 없었던 터라 긴장하지 않고 연주할 수 있었고 그 덕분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첫 공연 전날 유스 오케스트라에서 섭외한 사진관으로 프로필 사진을 촬영하러 갔습니다. 저는 사진관에서 화장을 한 뒤 어머니가 준비해주신 턱시도를 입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물론 첼로를 들고 말이죠. 살짝 쑥스러웠지만 멋있는 옷을 입고 첼로를 켜는 제 모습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유스 오케스트라 첫 연습 당시 연습해야 할 곡이 너무 어려웠습니다. 하지만 합동 연습과 개인 연습을 통해 주어진 곡을 익혀나갔습니다. 첫 공연 당일 저는 긴장이 되었습니다. 긴장된 마음을 부여잡고 쑤저우 문화예술센터에서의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. 저는 제 역량을 모두 발휘하여 열심히 연주했습니다. 준비된 연주가 끝나자 관객석에서 박수갈채가 나왔습니다. 저는 무언가를 해냈다는 만족감이 들었고 다음에도 이러한 공연에 참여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 저는 다섯 살 때 첼로를 처음 접했고 청소년인 지금도 첼로를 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. 저는 계속해서 첼로를 열심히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